자, 두 번째, 다시 한 이제 99쪽에 있는 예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제 입력해 보겠습니다. 같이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arp include stdioh. 자, int int std standard라는 뜻인데 st만 할게요. 시간관계상 st로 줄였습니다. 80이고요. 점수가 80이고요. 80. 네. 그 다음에 이 표준 점수 같아요. 평균 점수 스코어 점수 score SC score SCO를 할게요. 스코어는 자기 점수가 됩니다. 78점 이렇게 되죠. 모든 이 C 언어에서는 마치는 문장에서는 뭐다? 세미콜론을 꼭 찍어줘야 된다는 거 잊지 않도록 합니다. 자, if문을 만났습니다. If문 if. 자, st가 스코어 자기 점수하고 비교하는 그런 문 되겠습니다. 했을 때 중괄호로 묶습니다. 자, 이런 이제 느낌이죠. 여기다가 else else 이렇게 else 먼저 적어놓고 설명할게요. 자, if 구조는 어떻게 됐냐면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면 여기 아직 아무것도 없지만 이 명령문을 실행하게 되고 이 조건이 틀리면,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 else 다음에 있는 중괄호 안에 있는 명령들을 실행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st가 얼마예요? St가 80이고 SCO가 78이에요. 그럼 이 조건은 다시 이야기하면 이런 거하고 같은 거죠. 80과 SCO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아유, 미안, SCO 78이죠. 이렇게. 이 조건 틀리는 거 아니에요. 그죠? 틀리면 else 다음에 있는 이 중괄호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점수가 자기 점수가 평균 점수가 80점인데 자기 점수는 78점이기 때문에 원래 자기 점수보다 평균 점수보다 낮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실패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 교과서에서는 이제 failure 해가지고 실패 F 점수를 적어라 이런 이야기 같아요. 자, 먼저 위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탭키 누르면 올라가는 이동하는 알겠죠? 자, puts 뭐라고 적냐면, 여기서는 뭐라고 적느냐면 패스, P란 뜻이에요. 패스, 패스란 뜻이고요. 뒤에 마지막에는 항상 세미콜론, 어이구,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푸차 해서 떨어졌다. F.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리턴 값 줘야 되고요. 리턴 0으로 되돌려주고, 자, 이렇게 실행하게 되면요. 다시 이야기하면 스코어가 78이기 때문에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요게 11번 행을 실행하게 됩니다. 즉 다시 else 다음에 있는 문장 실행해서 F를 출력하라 이런 뜻이겠죠. 자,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 11 저장하겠습니다. 99쪽 했더니 이렇게 F가 찍혔습니다. F가 실행되었습니다. 자, 요거는 if else 문이거든요. If else 문. If else 문도 굉장히 많이 중요한 이 문장이 되겠습니다. If else 문. 자, 이것을 우리가 이제 늘 입력할 때마다 할 수는 없으니까 조금 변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변형을 어떻게 변형하냐면 요 스코어를 값을 내가 없애버리겠습니다. 이 스코어 값을. 어? 스코어 값을 SCO 값 없으면 어떻게 계산해요? 그쵸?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내가 scanf라는 입력입니다. Scanf라는 입력 함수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10진수 타입으로 요거 퍼센티는 decimal 10진수라 나타내는 거죠. 그것을 받아들인다. Scanf를 이용해서 받아들일 건데요. Scanf에서 요 안에 뭐를 SCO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틀려요. 앞에다 반드시 요게 and 표시를 넣어야 됩니다. 요 기호를 꼭 넣어야 돼요. 요거 잊지 않도록 합니다. 물론 마지막에 항상 이렇게 세미콜론을 찍어줘야 된다는 것도 잊지 않고요. 어떤 학생이 이런 이야기합니다. 요거를 요 위에 세미콜론을 딱 빠뜨렸는데 에러는 요렇게 떠요. 밑에 줄이. 선생님, 이게 줄이 이상이 없는데 왜 떠요? 그런데 위에 보면 윗줄에 세미콜론이 빠질 경우에도 에러가 나와요. 밑에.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스코어의 값을 어디 얘가 받는 거죠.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11 눌러보겠습니다. 자, 실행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화면에. 여기다가 내가 98을 입력해서 엔터 쳤더니 P라고 찍힙니다. P라고 98 P라고 찍히는데 출력되죠. 자, 그 이유를 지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T는 80이에요. 그죠? ST는 80, 이게 80이라는 뜻이고요. SCO는 값이 없죠. 근데 내려오면 5번행에서 scanf라는 것은 입력함수라 그랬잖아요. 자, 입력값을 아까 90, 뭐 8, 뭐 90, 뭐 70 입력하잖아요. 입력을 하게 되면 SCO 변수에다가 그 점수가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서 요 계산할 때, 연산할 때 비교에 값이 적용되는 거죠. 자, 여기 scanf라는 건 입력함수, 그 다음 10진수란 뜻, 나중에 나오겠지만 C가 붙으면 이제 문자가 됩니다. 자, 스코어는 앞에 있는 and 표시. 요거 빠뜨리면 안 돼요. 요거 빠뜨리면 에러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98쪽을 좀 더 했는데 이 문장도 바꿀 수 있어요. 이 문장을 내가 요렇게 바꿀 수 있어요. printf라는 거 쓸 수 있겠죠. printf, 그죠? 뭐를 합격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러면 이제 점수가 90점, 80점 이상 되게 되면 합격이라는 게 찍히겠죠. 자, 해보겠습니다. F11 점수를 넣습니다. 얼마? 뭐 95를 입력할게요. 자, 이렇게 합격이라고 찍혀요. 아까는 P였잖아요. 이제 합격이라고 글자를 찍히는 거죠. 자, 요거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밑에도 뒤에도 마찬가지로 얘를 내가 P, 아유, print F 뭐를 불합격 이렇게 찍겠습니다. 불합격 이렇게. 별로 좋은 단어는 아닌데, 자, F11 눌러서 내가 점수를 우리가 50점 입력해 보겠습니다. 하니까 불합격 이렇게 출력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변형할 수 있다. 아까는 한 문자 할 때는 puts랑 썼지만 긴 문장을 할 때는 이렇게 합격 이렇게 찍을 수 있습니다. 이 안에는 문장을 더 이렇게 추가해서 또 넣을 수 있어요. 왜? 이 묶음, 이거 중괄호 안에 묶음으로 되어 있는 것은 더 많은 내용의 명령문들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오늘은 방금은 99쪽에 있는 if else문에 대해서 했고요. 여기서 출력값이 이제 어떻게 됐냐? 출력값이 합격이 나오려면 점수를 얼마 입력해야 될 것이고 80점을 기준이 되겠죠? 그죠? 이 80점 중요하잖아요. 그죠?
80점 이상 되는 뭐 81, 82, 83, 84, 89, 뭐 100점, 사실 101점 넣어도 합격은 되죠. 근데 이제 우리 보통 100점 만점으로 봤을 때 81, 80점은 안 돼요. 같다는 거 없으니까요. 그래서 81부터 100까지 입력하게 되면 합격이라고 할 것이고, 입력값이 스코어 값이 80 미만 됐을 때는 불합격이 된다는 것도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자, 99쪽 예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